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개특위 오늘의 주인공은 녹색정의당 공동대표 김준우 변호사를 칭찬해드리고자 합니다. 김준우 대표님은요, 정치인싸에서도 저랑 뭐 방송 가끔씩 갔을 때 인사드린 적도 있고, 또 에스비에스 옛날에 정치쇼죠, 잭디의 정치쇼 할 때 그때도 저랑 고정으로 방송에서 좀 뵀던 그런 개인적 인연도 있습니다만은, 위기의 정의당을 구출하기 위해서 녹색정의당 공동대표로 취임하셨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 정의당을 이끌면서 굉장히 어려운 현실적 여건이겠습니다만은 또 우리나라 정치 발전, 또 진보 정치 발전을 위해서 계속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김준우 대표님을 뭘 칭찬할까 하다가 배현진 의원이 피습을 당했잖아요. 요즘 정치 테러가 무지 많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당대표 정치 공존 선언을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김준우 대표님이. 그래서 아마 지난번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테러도 있었고요. 배현진 의원에 대한 테러, 또 이것이 정치인들에 대한 테러가 더 확산될 것을 우려한 나머지 김준우 대표가 가장 먼저 용기를 내서 각 당의 대표들이 정치 공존 선언을 하자라고 제안을 하셨기 때문에 뭐 이게 현실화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저는 이런 제안 정도가 굉장히 좀 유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한국 정치가 어, 공존이 무너졌죠. 예, 서로가 서로를 적대화하고 어, 서로 죽이지 못해서 안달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는 민주주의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녹색정의당에서 가장 먼저 용기를 내서 어, 정치 공존 선언을 하자라고 제안을 하셨기 때문에 어, 저는 이 제안들 다 모든 정당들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희 민심동행은 아직 창준이라서 아직 정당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도 같은 뜻을 가지고 정치 공존 선언에 함께 하겠습니다. 어, 정치가 복원될 필요가 너무 크죠. 지금 정치 실종을 넘어서서 정치 사망 상태에 이르렀기 때문에 뭐 누구의 잘못인지 여부도 따져야겠습니다만은 보다 본질적으로 정치가 복원돼야 될 필요는 그 어느 때보다 큰 상황입니다. 뭐 정치인에 대한 테러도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도 참 걱정인데요. 이걸 어떻게든 해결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치 복원을 위해서 저희 민심동행도 열심히 앞장서서 일하겠다라는 약속의 말씀도 드리고요. 그런 차원에서 녹색정의당의 김준우 대표가 제안한 정치 공존 선언은 매우 유의미하고 시의적절했다라고 해서 칭찬해 드리려고 오늘 주인공으로 모셔왔습니다. 아, 오늘 정개특위 정치를 개선하는 특별한 이벤트죠. 예, 우리 김준우 녹색정의당 대표님을 칭찬을 했고요. 어, 정치가 조금 더 이성을 찾고 지금의 이런 감정 과잉 상태를 좀 제거하고 서로 감성 정치라는 게 아니라 이제는 좀 감동 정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큰 문을 어, 여는 그런 계기가 좀 필요한데 우리 민심동행이 정치 복원에 가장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민주당에 계신 분들 친하게도 많이 지내요. 저는 뭐 이동학 최고위원하고도 가깝게 지내고 또 뭐 권지용 비대위원이나 뭐 하헌기 대표 다 이렇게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다 훌륭하신 분들이고요. 다 우리 정개특위에 언젠간 다 초대해서 어 인터뷰 내지는 칭찬을 해드릴 분들인데, 어, 좀 정치라는 것이 어, 이렇게 서로 다툼과 미움과 서로 죽일 듯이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경쟁의 틀 안에서 국민들을 위한 그런 생산적인 경쟁이 되기 위해서는 어, 정치 복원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저희 민심동행이 더 앞장서서 하겠다는 약속 드리겠고요. 제가 과거에도 그런 차원에서 새로운 질서 포럼도 한번 했었죠. 민주당의 네 분, 또 우리 국민의힘이 있을 때 당시 네 분, 또 정의당까지 해서 아홉 분이 저희가 어, 정치 공존을 위해서 정치 복원 어, 프로젝트로 그런 일회성 새로운 질서 포럼을 한 적도 있었는데 앞으로 그런 기회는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개특위 정치를 개선하는 특별한 이벤트는요, 녹색정의당의 김준우 대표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